사도 요한은 그의 책 요한계시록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기 전이 세상은 진리를 향한 전에 없던 갈증을 경험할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회복 운동의 대표적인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대한 재관심입니다. 성령의 역사 하심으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받아들이고자 준비된 마음을 갖고 진리를 강구하는 수많은 사람과 신자가 깨우침을 받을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성경을 따라야 할 때입니다. 성경을 따르라는 이 운동은 수백만의 재림교인들로 하여금 성경연구에 대한 관심에 다시금 불을 지필 엄청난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재림교인들이 전 세계를 여행하게 될이 성경을 따라 그 여정에 동참할 때 매일의 성경연구 계획을 통하여 더 깊은 연구를 하게 되는 훌륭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저는 이 운동에 세계교의 회 모든 성도들의 삶에 커다란 변화를 일으킬 힘이 잠재되어 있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왜 제치를 하시길 예수 제림 교인에게 이러한 프로젝트가 필요한 것일까요? 성경을 따르라는 이 운동은 재림 교인들로 하여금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는 자들이 되게 할 것입니다. 얼마 전전 전 세계 재림 교인 절반이 매일의 성경 연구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통계 자료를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속히 오실 것이며 이 세상에 희망과 그리스도를 전해야 할 임무가 교회에 있음을 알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해야만 합니다. 성경을 따르라는 이 운동은 여러분과 저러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도록 이끌 것입니다. 규칙적으로 말씀을 묵상하면 예수님을 개인적으로 알고자 하는 욕망이 커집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이 운동은 단지 말씀을 읽는 것을 넘어서서 개인적으로 말씀을 묵상하는 일이 생활이 되기를 지향합니다. 영적 헌신의 자연스러운 결과로 성도들은 성경이 말하는 복음을 위시하여 그 위로의 말씀과 예언적 통찰력 등을 공유하게 될 것입니다. the nature of God. What I'm trying to figure out, especially when it comes to Jesus living on earth, how he navigated certain circumstances, and I try to find out how he lived so that I can figure out what principles I can apply to living my life. For me personally, when I read the Bible, the Bible gives me peace, strength for today, hope for tomorrow, joy, blessings, promises. It's the path to greater life here on earth, and it's the path to eternal life. Um, so, I'd say yeah, the Bible means life for me. For me, uh, reading the Bible is the first thing I do every morning, and the last thing I do before I go to bed. And um, doing that makes me feel. Like I'm in God's presence and that I'm so, He is so close to me and I feel so connected to Him. I always feel like God is just really living and lives when I read the Bible because it speaks to me. And at those moments, those special moments, I'm sure without a shadow of a doubt that God loves me more than anybody else because I've had such a special moment. 개츠를 안식일 예수재림교 대총회와 전 세계 주회가 지지하는 이 새로운 운동은 수백만의 성도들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할 때 연합을 가져올 것입니다. 영적 부흥과 개인적인 성경 연구를 상징하는 60개국 이상의 언어로 쓰여진 이 성경은 지구 전체를 여행할 것입니다. 이 운동은 2008년 10월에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Ftbstda.com 사이트에서 그 여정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2008년 12월 14일에서 2009년 1월 10일 사이에 남아시아 지역을 방문할 것입니다. 다국어 성경이 1월 19일부터 3월 7일까지 유로아시아의 도시들을 방문할 것입니다. 남태평양에 있는 지역들은 3월 9일부터 5월 16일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경축하게 될 것입니다. 5월 18일부터 6월 28일까지는 부가태지회에서 이 성경이 전 세계의 주목을 받을 것입니다. 6월 29일부터 8월 15일까지는 유로아시아지회에서 보여드리게 될 여러 모임과 집회에 대한 비디오와 사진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이후 8월 17일부터 9월 26일까지 6주에 걸쳐 트랜스 유럽 주에로 옮겨가고요. 9월 28일부터 10월 31일까지 5주 동안에는 남미 주의 i b l e The Bible. The Bible. The Bible. 1 1 1 Bible. t 0 0 1 i b l e t h 크리스마스와 새해 첫날을 포함한 연휴 기간에는 중앙아메리카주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되새기게 될 것입니다. 다음 2주 동안 북아메리카 주 m 을 통과하여 1월 25일부터 3월 13일까지 머무를 i 민도양을 향해 갈 것입니다. 3월 15일부터 4월 24일까지 동부 중앙 아프리카 주 b 을 지날 때 아프리카 대륙에서 전해질 수많은 온라인 간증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따르라 운동의 여정이 마치기 직전 4월 26일에서 5월 29일은 서부 중앙아프리카지회에서, 그리고 그 여정의 마지막 장은 5월 31일부터 6월 29일까지 북아메리카지회에서 장식하게 될 것입니다. 끝으로 이 다국어 성경은 2010년 조지아주 아틀란타 대총회 개회식에서, 재림 교회 회장인 얀 폴스 목사님의 손에 놓여지게 될 것입니다. 그 성경에 거쳐간 곳마다 모임과 집회가 있었던 여러 장소에서 모두가 하나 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연구하고, 또한 나누기를 결심할 것입니다. 이 멋진 프로젝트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이 성경을 따르라 운동을 소개하시려면, 사이트 www.followthebiblesda.com에 접속하십시오. 홍보물품을 비롯하여 다국어성경의 여정 그리고 집회나 모임에서 사용가능한 설교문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웹사이트에서는 이 행사를 위하여 특별히 제작된 매일 성경통독을 위한 가이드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이웃과 함께 지역교회에서 적극 활용하시기를 권합니다. 나팔을 들어 크게 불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하고 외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전 세계에 있는 수많은 그리스도인이 성경을 따르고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이 운동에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이 여정에 있어서 생명의 피와 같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인생의 방향을 찾을 것이며, 삶의 가치를 발견할 뿐 아니라 그 가치를 추구하게 하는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의 말씀에는 말할 수 없는 능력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과 제 자신에게 묻고 싶은 것은 여러분과 제가 과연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삶을 살기 위한 힘을 얻고자 하는 마음으로 매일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읽느냐 하는 것입니다. 제치를안시길 예수 제림 교인들은 초창기부터 말씀의 사람들로 알려져 왔을 뿐만 아니라 오늘날에도 성경이 그 믿음의 기초이고 삶을 인도하는 지침임을 믿고 있습니다. 성경을 따르라는 운동은 제림 신자들로 하여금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개인적인 헌신을 새로이 하게 하는 적절한 기회이자 사람들을 이 감격적인 믿음의 여정에 동참하도록 초청할 절호의 기회입니다.